안녕하세요, 이특한 이대리입니다. 자, 오늘은 광주 매월동의 온고당에 왔습니다. 매월동 온고당은 정말 특이하게 남자밥, 여자밥이 나눠져 있다고 해요. 남자밥, 여자밥? 벌써 외관부터 한식 맛집의 냄새가 솔솔 나는데요. 온고당 마스코트 알콩이 달콩이에요. 엄청 순해요. 내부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한옥 느낌의 인테리어예요. 룸이 나눠져 있는 것도 특징이에요. 와, 장독대 view. 자, 기본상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다양하고 깔끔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딱 온고당은 남자밥, 여자밥이 따로 나옵니다. 오른쪽 은행 들어간 게 남자밥인데, 남자밥은 기에 좋은 기밥, 여자밥은 아몬드랑 크랜베리 올라가 있는 건데 여자밥은 미에 좋은 미밥. 진짜 특이하다. 와, 찰기가. 오이 잡채는 주문 즉시 재료를 볶아서 만들어 주신다고 해요. 음. 맛은 와, 간이 정말 잘 돼 있고 엄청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어요. 자, 이거는 새우튀김이에요. 뭐 새우튀김이 저희가 알던 모양이 아닌데 백 마리 민물새우를 갈아서 만든 새우튀김이라고 해요. 온고당에서 직접 만든 장. 음, 진짜 맛있는 야채튀김에 새우, 새우 들어간 맛? 맛있네요. 이 온고당 갈치조림은 고구마 순이 진짜 많이 올라가 있어요. 갈치를 먹어볼게요. 국물 먼저. 칼칼하고 진하고 매콤한데요. 무 때문에 엄청 시원해요. 국물이. 고구마 순 먹어볼게요. 와우, 진짜 맛있는 고구마 순이다. 음, 양념도 엄청 잘 배있고 맛있네. 와, 이번엔 갈치. 와, 무거워 무거워. 와, 엄청 커요 갈치. 음, 뭐 간이 진짜 잘 뱄어요. 너무 맛있는데 갈치? 비리지 않고 살이 엄청 두툼해요. 밥이랑도 먹어볼게요. 국물 살짝 담가서. 음, 음, 와, 이거는 한 공기 더 먹을 수 있는 맛. 무조건 한 공기 더 먹을게요. 와, 아, 이번에 고구마 순이랑 갈치랑. 와, 왜 고구마 순 들어간지 알겠네. 식감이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 아, 이번에 무. 와, 무 진짜 달다. 감자 으깨서 고기랑 먹을게요. 아, 갈치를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음. 와, 진짜 맛있다. 감자가 완전 딱 잡아줘요. 진짜 무한으로 들어가는 맛.
음. 음.
와, 다 먹어봤는데요. 진짜 부모님 모시고 오고 싶을 정도로 맛있었어요. 맛있는 한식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모임 하기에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콤하게 칼칼한 갈치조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와서 드셔보세요. 다양하고 정갈한 밑반찬 좋아하시는 분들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특별한 한끼로 찾아올게요. 안녕.